네, 오늘은 이사야 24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23장부터 27장이 그 당시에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아주 잔인한 타작기대처럼 그 여러 왕국들이 다 멸망하는 그런 광경, 그런 역사적인 광경을 목도하면서 그 속에서 예언자는 세상의 대환란과 마지막 그 하나님의 심판을 내다봅니다. 그게 바로 예언자의 시각이죠. 우리에게도 그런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그게 보이는 거예요. 이 세상에 대대적으로 임하게 될 환란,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이런 것들이 느껴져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도 있지만 또 그거에 대한 어떤 희망의 빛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4장에 바로 그와 같이 대대적인 하나님의 심판으로 환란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그리고 황폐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대심판이죠. 왜냐하면 이 심판은 그냥 어떤 특정한 지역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온 땅에 모든 민족 중에 나타날 것이다. 13절 말씀 보면 세계 민족 중에 이런 일이 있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 딴 후에 남은 것을 주움 같다. 그러니까 이런 대환란 그리고 또 심판, 최후의 심판 같은 그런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감람나무를 흔듦 같다라는 말이나 포도를 딴 후 떨어진 것을 주움 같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그 심판을 그 추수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관용적인 표현이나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대환란이 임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추수의 은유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 얘기하고 있고 또 요한계시록에서 때가 됐다, 추수할 때가 됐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다, 그리고 대환란의 때가 왔다라고 그렇게 이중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날에 완전히 이 땅이 뒤집어 엎어지게 되고 주민들은 이 땅에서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일반 백성이나 아주 존귀한 자인 제사장들이나 또 종이나 상전이나 여종이나 여주인이나 사는 자나 파는 자나 빌리는 자나 빌려주는 자나 이자 받는 자나 이자를 내는 자나 다 똑같을 것이다, 그날에는. 이게 뭐 절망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 속에 희망이 있어요. 희망. 그러니까 다 뒤집어 엎었잖아요. 다 뒤집어 엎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다 모든 것들이 뒤집어 엎어졌으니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은 대환란을 통해서 주어지는 이 심판은 결국은 절망이지만 그 속에서 희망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변함이 없어요. 뭐 일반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종이나 상전이나 여종이나 여주인이나 늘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못 살고 그런 어떤 것에서 변화가 안 되고 있었는데 완전히 뒤집어 엎어지니까 이제는 더 이상의 그런 어떤 높고 낮음, 뭐 신분의 차이, 어떤 경제적인 차이 이런 거 없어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똑같은 상황에서 다시 시작하는 그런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는 이와 같은 환란을 통해서, 대환란을 통해서 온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관용적인 은유로 바로 해산하는 진통, 해산의 진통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 큰 진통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듯이 새 시대도 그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늘 그럴 때마다 새로운 시대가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건 좋지만 우리는 고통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이 선지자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을 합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배신자들은 배신한다. 배신자들이 배신하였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선지자의 어떤 고통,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의 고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은혜스럽고 축복된 일이지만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선지자는 핍박을 받거나 죽임을 당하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엄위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인해서 듣기 싫어하고 기분이 나쁘고 자존심이 상하고 아무튼 곱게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막 치밀어 오르고 그냥 그런 말을 더 이상 못하게 만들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옳은 말 잘하는 사람들이 욕을 많이 먹고 미움도 많이 받습니다. 그게 일반적인 이야기예요. 100번 그 말이 옳지만 듣기는 싫어요. 그리고 기분이 나쁜 것이죠. 뒤에 지나고 보면은 그 말이 맞아요. 근데 인간의 이 못된 심보는 듣기 싫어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해하고 오히려 앙갚음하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로부터 역사적 이런 모든 역사 이래로 옳은 말 하는 사람들은 미움을 받거나 핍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로 그런 사람들의 그 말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은 소수에 해당이 됩니다. 어쩌면 그래서 우리도 진리의 말씀, 이런 심판의 말이나 또 그 심판 속에서 구원의 얘기를 전할 때 세상이 별로 곱게 듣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서도 말하고 있는 기득권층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득권들을 잃고 싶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득권층들에 의해서 항상 이런 개혁을 외치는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는 경우들이 간간히 역사 속에서 벌어지곤 합니다. 그런 원리가 똑같아요. 정말 이 세상 속에 진리를 외친다는 거, 심판을 얘기하고 대환란을 얘기하고 그 속에서 먼 미래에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될 것이라는 걸 얘기하는 것은 오히려 가난하고 이 땅에서 여기서 말하는 그 한 면이죠. 그냥 경제적으로 약자이고 사회적으로 약자이어서 세상이 뒤집혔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에게는 희소식이 되겠지만 기득권층들에게는 지금까지 내가 다 이렇게 누리고 있는데 이게 다시 판이 뒤집힌다라는 것은 원치 않은 바이죠. 그래서 사실 기득권층자들이 판이 뒤집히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항상 사회학에서는 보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키고 싶은 거예요. 바꾸고 싶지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약자들은 항상 진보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으로도 보수냐 진보냐를 따지곤 합니다. 물론 다른 조건을 가지고도 보수나 진보를 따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성경의 예언자는 항상 먼 미래의 진리를 우리에게 말해주기 때문에 지금 있는 사람들의 어떤 변화를 유도하기 때문에 진보적인 성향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그걸 잘 받아들이게 된다면 우리는 더 발전하게 될 것이고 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걸 못 받아들이면 항상 이 심판, 환난 이런 것을 피할 수 없고 완전히 내가 스스로 해내지 못하면 결국은 하나님이 어거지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일들이 닥치게 돼요. 그런데 한면으로 보면 저도 그런 경험을 해보지만 많은 사람들도 아마 그런 경험을 할 거예요. 차라리 잘 됐다. 완전히 언젠가는 이렇게 될 줄 알았다 라는 우리의 영혼 깊숙이 울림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의지로 못했던 것이 결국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만들으시는구나 해서 완전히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회가 주어져서 오히려 이전보다 더 나아지는 경우들이 간간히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떤 욕심에, 버리고 싶지 않은 욕심에, 또 움켜쥐고 싶은 욕심에 이거 처리를 해야 되는데 해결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 내가 내 의지로 못하는 것을 하나님의 환경이나 다른 어떤 것으로 그렇게 되게 만들어버려요. 우리가 불가항력이죠. 그럴 때는 하나님이, 그래서 이런 대환란이나 대심판은 하나님의 역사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느냐? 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율법을 범하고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다. 그리고 땅을 더럽혔고 완전히 망쳤다. 이렇게 해석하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했고 특히 이 지구를 창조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맡겨준 거예요. 너희들이 잘 다스려봐라. 내 뜻대로 잘 관리해봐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고 네 인생을 너에게 맡겨주니까 한번 네가 잘 살아봐라. 잘 관리해봐라. 맡겨줬는데 그런 어떤 잘해보라는 하나님의 비전을 어겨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한 목적도 다 버려버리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멋대로 그 모든 순리를 거슬려서 역리로 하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혼탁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를 더럽히고 악하게, 악으로 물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내버려 둘 수 없어 마치 설거지를 하듯 다 뒤집어 엎으시는 거예요. 다 정리하고 새롭게 새롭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 뒤집어 엎어서 새롭게 시작하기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까? 아니면 아니 지금 내가 잘 살고 있는데 뒤집어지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생각을 갖든 하나님의 경영은 하나님의 경영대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인생을 살면서 한면에는 내가 현실에 발을 딛고 이런 현실 속에서 막 헤쳐나가면서 살고 있지만 또 한면으로는 하나님이 어떤 계획과 경영을 갖고 이끌어 나가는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분별할 수 있는 눈. 그래서 거기에 발맞춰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 가는 거예요. 몸을 낮춰야 될 땐 낮춰야 되고요. 또 버려야 될 땐 버리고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들으실 때, 높이실 때는 당연히 높아지는 것이죠. 그런 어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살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이 그냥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냥 잘 되면 무조건 좋아하고 안 되면 무조건 절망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 때는 어렵고 힘든 대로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속에 가치가 있고, 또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가치가 있고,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어서 잘 될 때는 잘 된 대로 감사하고 어렵고 힘들 때는 어렵고 힘든 대로 감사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이에요. 그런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오늘 여기에서 말하는 화자, 이사야, 선지자의 시각을 가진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지자도 늘 좋기만 한 게 아닌 거예요. 항상 환난 속에서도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감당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높이실 때에도 그것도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나에게 초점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두고 나아가면 인생이 버릴 것이 없고 원망하거나 불평할 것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런 심판 후에 14절에서 16절 말씀 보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모든 사람들이 판이 완전히 뒤집혀지고 이런 더러운 것들이 씻기고 죄악이 다 씻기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인 환난이나 대환난이나 심판의, 대심판의 궁극적인 선한 하나님의 목적은 이 모든 사람들의 악을 제거해내고 깨끗하게 해서 결국 원래의 모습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원래의 모습은 뭐냐? 하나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인간의 본분이에요. 원래의 모습의 회복이라고요. 우리는 그저 어떤 마음의 좁은 식견으로 하나님이 복 주셔서 문제 해결받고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만 갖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건 좁은 식견이에요. 좁은 식견이에요. 궁극적인 인간의 축복은 뭐냐? 하나님의 임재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축복이에요. 그게 가장 인간에게는 행복한 일이고 복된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회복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자는 먼 미래에 그런 날이 온다라고 내다보고 있고, 우리는 그걸 믿기 때문에 그 미래의 비전이 지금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는 늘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인생을 산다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오늘 또 내 안에서 하나님 뜻을 이루시옵소서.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신앙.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고 믿고 사는 거예요. 철저히 그것이 깊이 함양이 돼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임마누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내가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있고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 그리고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경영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을 믿고 거기에 발맞추어 살아가는 것, 그게 신앙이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읽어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할 수 있다면 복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것에 속된 말로 말한다면 그렇게 미쳐야 됩니다. 거기에 미쳐야 된다고요. 내 스스로가 그 부정적인 표현으로 말하자면 완전히 하나님의 임재 속에 빠져, 하나님 완전히 임재 속에 빠져서 그냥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완전히 덮여져야 돼요. 그렇게 인생이 보이면 내가 지금 신앙 안에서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 것들이 안 되다가도 또 문득문득 또 그게 되면 그나마 잘 살고 있는 거고, 아예 그게 벗겨져 가지고 내가 하는 것 같고 자꾸 자기가 중심이 되고 내가 부각이 되면 지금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말한 것처럼 율법에서 벗어나고 율례를 어기고 하나님의 언약에서 언약을 깨뜨리고 멀어져 버린 거예요. 자꾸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사탄은 처음 에덴 동산에 침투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사탄은 지금도 교묘한 말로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라. 그런 속임의 말에 넘어가지 마라. 어린아이나 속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분명히 헌신된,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헌신된 사람이라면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더 나갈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은 정말 너무 놀라우신 분이다. 하나님의 위엄을 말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그 이름을 높이는, 그래서 그분께 영광을 돌리자라고 모든 사람들이 나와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바다에서부터 또 동방에서 라고 얘기하는 건 동에서부터 서까지, 바다라고 말했을 때는 지중해를 말하는 거니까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본다면 서쪽이에요. 그리고 동쪽은 이쪽 인도 쪽 방향이죠. 그러니까 페르시아, 아수르, 바벨론 방향이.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말들은 동에서부터 서까지, 서에서부터 동까지, 땅 끝에서부터 땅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대환란 후, 대심판 후 완전히 세상이 뒤집어지고 정화된 후 결국은 모든 사람이 인간의 본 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 그 약속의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죠. 그날이 오게 된다면 정말 이 땅에 평화가 올 것이고, 그날이 오게 된다면 이 땅에 정의가 실현될 것이고, 그날이 오게 된다면 그야말로 영생, 영생, 영원히 사는 그런 영생이 도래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믿는 사람이에요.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이렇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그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그날 그 하나님의 나라 빨리 오면 좋겠다, 늘 빨리 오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더라도 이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배신하고 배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든 거예요. 세상살이가 쉽지가 않아요. 이 예언자도 그런 걸 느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의인으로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신실한 삶을 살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은 고달프다라는 것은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먼 미래에 이런 소망을 갖고 나아가요. 그래서 언제나 이 우리에게 고달픔을 주는 이 악한 세상은 때가 되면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는 기대요 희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통받고 있는 선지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대심판이, 심판을 통해서 대환란이 오는 것은 또 다른 희망이기도 해요. 그래서 17절 이후부터 땅의 주민아 두려움, 함정, 올무가 네게 임했다라고 말하면서 다시 대심판에 대해서, 대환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흔들려 버렸다 라고 말하면서 온 세상에 천지가 개벽을 하듯이 하나님의 대환란이 그리고 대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날에 라고 하면서 그 대환란이 오는 날, 대심판이 오는 그날 여호와께서 높은 곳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늘의 권세, 곧 원수 마귀 사탄을 멸하실 것이라는 예언을 두고 있는 겁니다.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는 것은 그 사탄의 결국은 사탄을 섬기면서 사탄의 종노릇을 했던 이 세상의 권세자들도 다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을 옥에 가두어서 형벌을 받게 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예언자의 말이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이 묘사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백보좌 앞에서 심판을 내리시고 또 여러 가지 환난, 일곱 인을 떼고 일곱 나팔을 불고 일곱 대접을 붓는 여러 가지 심판을 통해서 대환란이 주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진 후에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무저갱에, 그리고 지옥불에, 지옥에, 지옥이라는 게 감옥을 말하는 거잖아요. 땅에 있는 감옥, 감옥에 던질 것이다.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이미지로 우리에게 파노라마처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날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움을 당한다라는 거. 계시록에서는 달이 떨어지고 별이 떨어지고 해가 떨어져요. 그렇게 이제 묘사를 하는데 뭐 어떤 뭐 유성이 떨어지고 완전히 뭐 격변이 일어나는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말하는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움을 당한다라는 것은 달처럼 빛나고 해처럼 빛나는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의 그 권세가 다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은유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후에 백보좌에 앉으신, 크고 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분이 이제 왕이 되실 것이다. 그분이 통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통치하시는 세계에는 해의 빛도 필요 없고 달의 빛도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빛이 되시기 때문에. 그 거룩한 어떤 성 예루살렘에서 왕이 된다고 했는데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이 하늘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그곳에 하나님이 그곳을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나 예언자들은 그걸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고, 요한계시록도 바로 그것이 열리는 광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진리의 말씀을 외치고 또 완전히 사탄에게 속아서 비진리 속에 빠져서 자기가 전부인 것처럼, 인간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 속에 빠져 살고 있는 영혼들, 마치 술에 취해 비틀거리고 있는 것 같고 독에 취해서 죽어가고 있는 것 같고 완전히 잠에 취해서 자꾸 졸고 잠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을 흔들어 깨워서 현실을 보게 하고, 그 말은 진리를 듣게 하고 깨우쳐서 곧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 그날에 대대적인 온 세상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대환란이 온다. 정신을 차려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그날에 완전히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얘기해요. 복된 소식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다행히 그걸 알고 정말 시므온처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이걸 알지 못하고 세상 착각 속에 빠져 세상이 전부인 것 같고 자기가 세상의 중심인 것 같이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들은 누가 깨우친단 말입니까? 환난의 날은 다가오고 있고 심판의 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아가 정말 이 선지자가 되고 예언자가 돼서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고 깨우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예언자의 입을 통하여 우리에게 인생의 진리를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실에 빠져 살다 보면 이 진리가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데 예언자들의 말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에 취하지 않고 세상 속에 잠들지 않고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그 비전 속에 오늘 또 희망을 갖고 먼 미래를 내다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주님의 손을 굳건히 잡고 환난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헤쳐나가게 해주시고 마지막 날 구원받고 천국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자만과 오만 속에 갇혀 세상의 탐욕 속에 취해 살고 있는 영혼들을 흔들어 깨워 주시옵고 우리가 나아가 나팔수가 되어 하나님 파수꾼이 되어 그들을 일깨우게 해주시고 나아가 그들을 권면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일깨우는 전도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오늘 또 사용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